네, 안녕하세요. 디트입니다. 오늘은 그 뒤풀이 새벽님의 뒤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위에 새벽님이 있으시고요. 네, 여기 바로 앞에 한여우님 어디 계시죠? 한여우님 여기 한여우님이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뒤로 올라와 주세요. 지금 시작 아니거든요. 빨리 뒤로 와주세요.
아, 왜 때리세요?
이게 스폰알 전쟁이라는 건데 이 스폰알들로 상대 진영에 설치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두 칸이나 날았거든요? 네. 네, 간식 먹어도 되나요?
네, 먹어도 됩니다. 피가 달면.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님이 때려서 피가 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잠시만요.
<coughs> 맘대로.
나이사 상대 쪽에 좀비 설치.
님 좀비 한 마리 소환되셨고요.
내가 설치한 게 아니에요.
뭐예요?
지가 설치한 거 지가 막았어요.
아, 지가 설치했어요. 아, 몰캉이, 몰캉이. 근데 작은 몰캉이는 때리지 않죠, 사람을. 큰 몰캉이만 때립니다.
빠세 빠세 빠세.
왜 저를...
이겼어요. 너무 가볍게 이겼어요.
너무 가볍게 이겼는데 한 번 더 하죠.
자, 그럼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너무 가볍게 이겨가지고 너무 재미없었다, 솔직히.
아, 컨트롤이 좀 이상하시네.
그러니까 너무 재미없었다.
네, 들어오시고요. 아, 어디세요? 어디세요?
저기 위에 있으세요.
아, 위에 계세요?
제가 준비.
어디세요?
템 다 먹으시고요, 빨리.
잠시만요. 템 다 먹으시고, 그 다음.
아, 좀비 좀 죽이고 합시다.
잠시만요.
그렇지, 나무가 있네?
어디, 아, 저기 뚫으셨네.
저니? 빨리,
네, 잠시만요.
운영자가 힘들군요.
빨리, 빨리. 렉, 아.
아, 렉 걸리셨나요?
저 먹을 것 좀
낀데? 나 이상해.
네, 뭐가요?
먹고요.
뭔가 이상해요.
아, 괜찮아요. 합시다, 그냥.
아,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다시 시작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설치 한번 해보세요.
아, 부시지 마시고요.
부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부시지 마시고, 여기 구멍 계시죠? 구멍.
안 설치돼.
구멍에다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스폰을.
스포나를 상대, 뭐죠?
<laughs> 나는
아,
니
아니야, 아니.
뭐시죠?
뭐니? 넌 뭐니? 왜 날 괴롭히니?
아, 뭐죠?
넌 또 뭐니?
뭐죠? 아, 뭐죠? 뭐죠? 아, 왜 이렇게 좀비, 아, 그렇죠.
스폰.
디트님의 스켈레톤과 좀비? 스켈.
스켈레톤이 좋아요.
전기 때문에 도망다니고 있습니다.
아, 스포나 상대팀에게도 해주셔야죠. 아, 또 스켈레톤 한 개 소환됐어요.
자, 쳐맞고 있어요.
네, 두 명. 한여운, 아, 이거 뭐죠? 부시겠습니다. 아, 죽었어.
또 이겼어요, 저가.
이거 왜 이렇게 나무 많으세요?
왜 이렇게 못하세요?
저요? 그냥 나무가 받아져 있어요.
자, 저 한번 하세요. 아, 너무 못하시는데요?
아, 또, 아, 너무 못하시는데, 이거 뭐요?
그럼 저 한번.
아, 자리 교체.
자리 교체? 아, 자리 교체 안 돼요, 지금.
아, 안 돼요?
시간 때문에.
옆으로 갑니다.
지금 좀비는 계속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부숴드릴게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얘 스켈레톤 다 죽여주세요.
네.
죽여.
저 죽어야 돼요!
아, 잠깐, 아, 제가.
아니. 아, 님이 죽여주세요. 빨리빨리 죽여.
다가.
가라, 가라.
잠깐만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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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맞을 수도 있어요. 꺼져요.
빨리 죽여주세요.
됐어요?
자, 준비.
네, 준비 시작.
아, 잠시만요.
이제 마지막 판이에요. 마지막 판.
마지막이에요. 좀 빨리 끝나는 컨텐츠일 것 같은데. 네, 템 다 먹으시고요.
자, 준비.
돌 같은 건 먹지 마주시고. 아, 먹으셨네.
준비.
그거 쓰지 말아주세요.
준비. 시작. 시작.
시장? 아, 시장이죠.
시작.
시장이죠. 시장, 시작!
아! 자, 이제부터 막소환이죠, 막소환.
미쳤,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알아.
우! 막 날라가자.
알죠, 알죠.
막 도망가자.
아, 님, 여기 나가시면 안 돼요.
아, 여기.
나가시면 안 돼요.
아니지!
이겼어, 이겼어. 또 이겼어.
아.
그러면 요번 판도 저 승리로.
처음부터 2칸 남아 있었어요.
그러면 저의 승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못하세요? 승리로.
감사합니다.